그 스님을 아직까지 못 뵀거든요.
아, 눈썹 하신 거 못 보셨어요?
그래, 못 봤는데 사진을 찍어 보내라 했거든요.
네, 네,
너무 잘 되던데요. 손님 너무 자연스럽게 티가 하나도 안 난다 이러니까.
네.
아우, 너무 그래 예쁘지 뭐야. 아, 그래서 해야 된다는 말이구나 싶더라.
그죠?
라인이 대만 포신 하대. 난리 났다. 너무 신기하다 이거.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너무 행복합니다. <laughs>
앞쪽으로 한번, 네, 여기 앉으시고요.
예.
시술 횟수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없는 부분이랑 그리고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추고, 예, 흉터 부분 커버하는 거랑 이렇게 해서 한 삼, 사 회 정도 보고 있거든요.
네, 살짝 원치겠다. <laughs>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스님, 지난번에 상담을 한번 오시고 두피 SMP 시술을 들어가기로 결정을 하셔서 오늘부터 이제 한 삼, 사 회 정도 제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지금 흉터 부분이 간간이 있는데 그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 그 흉터가 어떻게 생긴 흉터인지.
예. 사고도 아니고 그냥, 아, 오해는 흉터고요.
네. 네. 이쪽 측면에는.
다, 어, 맹, 이거는 아기 때 다쳐가지고 이게, 이게 성형외과에서 수술해도 요 흉터가 더 컸는데 이 죽은 살을 끊어내고 양쪽에 이 살을 이렇게 붙였는 거.
네. 네.
최대한 성형외과에서 했는 게 그걸 했고, 뒤쪽으로는 간간히 이제 뭐 다쳐가지고
아, 티 안 나게. 네. 네. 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큰 것만 지금 아홉 개 정도 흉터가 보이고요. 네.
저는 이제 작은 암자에 있습니다. <laughs> 예.
아, 평상시에 삭발을 스스로 하시나요?
예, 우리는 스스로 하는데 흉터가 많다 보니까 처음에 출가해가지고 많이 고민이고 도반들하고 친해져 갖고도 놀림감이고 이랬었는데 이 세월이 흐르니까 나이가 먹고 하니까 좀 덜한데 이게 참 일찍이 흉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삭발을 해야 되니까 그게 많이 스트레스였어요.
네. 음. 어, 네. 네. 네.
근데 기회가 돼가지고 저 마음이 좀 설레이고 <laughs> 좀 그렇네요.
어. 네. <laughs> 혹시 출가는 언제 하셨는지?
천구백구십팔 년도.
엄청 한 이십 년 이상 되셨네요.
음.
근데 굉장히 여성스럽고, 제가 지난번에도 딱 뵈고 지금도 딱 뵀는데 얼굴도 예쁘장하게 이렇게 <laughs> 작으시고 그러시거든요.
음.
그래서 제가 모자를 쓰고 계실 때는 생각을 못했어요. 근데 모자를 벗으시니까 흉터나 이 앞쪽 라인이 선명하지가 않더라고요.
근데 저도 이제 흉터만 생각을 했고요.
네. 네.
요 뒤쪽에 큰 흉터가 있어서 이것도 성형외과에서 문의해 보니까
네.
네.
맨 끊어내고 해도 포시가 더 날 수가 있을 것이다. 그래 별로 권하진 안 하더라고요.
음. 네.
그런데 제가 그날 모자를 벗었을 때 제가 앞에 이 머리가 없는 줄 몰랐어요.
네.
나는 그냥 일찍 흰머리가 생기니까 그게가 그냥 흰머리인 줄 알았거든요.
아. 네.
예, 그 제가 이만큼 뻐끔한 줄은 몰랐어.
그러시구나. <laughs> 이 앞라인을 선명하게 만들어드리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.
<laughs>
전반적인 모 없는 부분들, 살짝 모 있는 부분에 맞게끔 약간 밀도 보강을 하고요. 흉터 위주의 시술을 어느 정도 커버를 해놓고, 일 차 시술에는 막 까맣거나 막 이렇지는 않고요. 전체적으로 어, 조금은 보완이 됐네? 요 정도 느낌이실 거예요. 그래서 이 차, 삼 차, 사 차 정도 하셨을 때 거의 티가 안 날 정도의 그 느낌으로, 일반적인 남성분들의 삭발 디자인 할 때 밀도 보강을 하면서 한 육, 칠 회차쯤 되면 좀 까맣게 표현을 하는데, 네, 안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완하는 차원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안 되지요. 예. 예. 예.
그러면 앞쪽에 이제 정면 모습이 좀 더 여성스럽고 예뻐 보이고, 이 헤어라인 부분만 <laughs> 윤곽이 살아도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. 그렇게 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리 지금 수업하시는 원장님하고 오늘 같이 작업을 할 거고요.
예.
윗부분에 요 그 흉터 라인 부분 먼저 밀도 보강을 하고 한 요 정도 사이즈로 여기도 밀도 보강하고 이렇게 해서 작업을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 소독하시고요. 음, 진한 걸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에이 플러스 이백육 번 딥 브라운 색소랑 SMP 오백삼 번 제일 연한 라이트 블랙 색소랑 믹스를 해서 들어갈 건데, 비율은 칠 대 삼 정도 해서 들어갈 예정입니다.
그 스님을 아직까지 못 뵀거든요.
네, 아, 눈썹 하신 거 못 보셨어요?
못 봤는데 사진을 찍어 보내라 했거든요.
네, 네, 네,
너무 잘 됐던데요. 그래가지고 저 옆에 있는 스님이 갑자기 며칠 안 보이더만은 저기 눈썹을 했대요.
네, 네.
다 베려버렸어요.
어머, 어떡해요?
<laughs> 영천에 뭐 삼십 년 넘게 했던 그래도 유명한 사람이라 하는데 다 베려놨던데요.
음, 어떡해요?
심각하던데. <laughs>
저희한테 며칠 전에 하신 스님은 너무 잘 됐죠?
아, 사진이 너무 잘 됐던데요.
너무 예쁘죠?
예, 내가 나, 난리 났어.
<laughs> 실물로 보셔도 너무 잘 됐고,
예. 어, 뭐 진짜 사진에 교수님은 눈썹이 완전 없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잘 됐던데. 그거 진짜 아우 잘 됐더라.
<laughs> 네, 예쁘게 되셨어요.
자연스럽게. 유튜브를 보고 그래 가보자고 용기 내가 왔지.
네. 음.
<laughs> 그래가지고 전화 오셔가지고 손님 너무 자연스럽게 티가 하나도 안 난다 이러니까 아우 너무 그래 예쁘지 뭐야 너 이카는 거라요.
<clears throat> 네. 네. 네, 예뻐져서 큰일.
그래 아, 나도 보고 할 거다 나도 보고.
음.
지금 느낌 어떠세요?
아무렇지도 않아요. 예.
괜찮으세요? 네. 두피의 피부에 따라서 착색 정도가 조금씩 다른데 지금 스님은 두피 피부가 어, 그렇게 지성이지도 않으시고 모공이 넓은 편도 아니라서 착색이 굉장히 깨끗하게 남을 것 같아요.
예. 예. 의외로 스님들이 출가를 하시고 머리 깎아 놓으면은 제가 뒤에서 더 앉아 보면은 쪼매단 동전만 탄 흉터가 있어도 좀 사람이 좀 약간 <laughs> 그래 보이는데 저는 머리 흉터가 많으니까 사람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
음. <laughs> 아, 스트레스였구나, 은근히.
좀 멍청하게 안 보이겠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.
<laughs> 그럼 매일 기도하시고 공부하시고 그러세요?
예, 우리도 뭐 쉬고 싶을 때 쉬고 하는데 기도보다도 뭐 기도는 기본이고 스님들이 나갈 때는 스님들이 뭐 나가보이 절에밖에 더 가겠나.
네. 네.
그 머리가 한 앞쪽에 없고 뒤에만 있는 스님들이 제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일 포시 안 나는 방법이 계속 머리 미는 거거든요. 그래서 숱 없는 사람들은 머리 밀어보면 별로 포시가 없는데 제, 저는 숱이 많아가 포시가 나.
음. 음.
그런데 포시 안 날 줄 알 때 대머리는 머리 없는 부분하고 머리 있는 부분하고 깎아놨는 게 포가 나대요.
그럼요.
라인이 포가 나더라. 그 유튜브에 그 남자분, 아, 그 남자분도 아, 그래서 해야 된다는 말이구나 싶더라.
네. 음. 그죠.
라인이 대만 포시 나대.
맞아요. 오늘 전체적인 밸런스 좀 맞춰놨고요.
아, 또 애잡쌌습니다.
엄청 예뻐요.
아,
네. 구렛나루는 따로 라인을 확 따진 않았어요.
예.
왜냐하면 다음번에 집중적으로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없는 부분들 위주로 전체 은은하게 밀도를 맞춰놨어요.
와.
네. <laughs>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와. 와, 놀래겠다, 진짜로. 저 선생님들 다 놀래보는 거 아이가? 와, 아이고. 난리 났다.
난리 났어요.
아이고, 참말로. 아이고, 너무 신기하다, 이거.
엄청 잘 됐죠?
진짜 잘 됐죠?
어.
아니, 뭐, 작은 거는 아예 상처가 안 보이고, 이 라인을 보는데 사람이 완전 달라져 버렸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유, 너무 행복합니다.
<laughs> 저도 아우, 너무 감사드려요.
아이고, 아, 너무 좋다.
만족하시니까 너무 좋네요. 네.
지금 나이까지 그래. 휴가 해가지고 이래 그냥 이래 살아서 <laughs> 그래. 얼마나 이 컴플렉스인데.
네.
예. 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려요. 야, 일 차 작업인데도 지금 엄청 자연스럽네요. 지금 밖에서 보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네요. 너무 이뻐서 스트림 같아요.
아. 신도들이 와야 되는데 남자 스님들이 줄 설 것 같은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예, 수고하셨어요.
안녕히 가세요.
예, 예, 원장님 고맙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네.